이 익돌근, 우리 턱을 붙들고 있는 이 익돌근, 얘가 우리 턱의 주인이거든. 이 근육으로 씹고 마시고 말하는 거예요. 얘가 헐거워진 거야. 고무줄 바지 오래 입으면 헐거워지듯이 얘가 늘어진 거야. 그게 무슨 소리냐? 정상적인 턱은 입을 다물고 있을 때 턱뼈랑 디스크가 3시 방향으로 누워있다가 입을 딱 벌리면 여기 있던 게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지금 자기는 정상보다 크게 벌어지는 거예요. 모형으로 설명해 주면 잘 보시면 이 턱뼈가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해야 돼. 근데 자기는 지금 요렇게 나가는 거야. 요렇게 앞으로. 보이시죠? 요렇게. 이 턱도 매달려 있고 우리 팔도 어깨에 매달려 있잖아. 쌤이 항상 팔로 비유하는데 무거운 물건 들을 때마다 자기 팔이 빠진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팔이 빠지면 빠지는 팔로 무거운 물건 잘 들어 못 들어? 못 들지. 그러면 빠지는 턱으로 질긴 거 딱딱한 거 오래 씹는 거 잘 할까? 못 한단 말이에요.